샬롬, 오늘도 나의 삶에 깊숙이 개입하시며 깊은 은혜로 채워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신명기 26장 1절로 11절 말씀으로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라로 나누겠습니다. 26장 역시 하나님은 법도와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첫열매에 관해서, 은혜의 반응에 관해서, 또한 공동체의 연대정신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에서 4절 말씀을 먼저 살펴보자면 첫 열매를 바치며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하는 신앙의 고백이며 드릴 때 다시 채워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영적인 축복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은 직장에 우리가 첫 월급과 사업으로 인한 첫 소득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지라고 했다가 막상 월급날이 되면 우리 마음이 다른 데에 가 있는 것을, 흔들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첫 열매는 하나님의 것에 대한 정직한 신앙의 고백이고 또 그것을 하나님을 받으시면 보상하신다는 그 보응의 원리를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또한 5절에서 10절 말씀에서는 더욱 구체적으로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주인 되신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은혜를 전적으로 감사하라 그리고 고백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사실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광야에서의 생활 전반에 걸쳐서 살펴보면 이스라엘에게는 전쟁에서 이길 능력과 아니면 출애굽에서 독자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의 그런 모습이었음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본다면 그리고 믿어진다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또 마지막 11절에서는 주신 복으로 함께 즐거워하라, 여기서 함께 즐거워하라 라고 했는데 공동체에 필요한 연대정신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조선시대에 우리 조상들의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인 향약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거기에 보면은 환란상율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하는 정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도 서로 내 것, 네 것이 없이 서로 유무상통의 그 은혜가 작용되었기에 초대교회가 엄청난 부흥과 복음의 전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함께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나의 소유와 나의 욕심이 작동하면 공동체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 함께하는 그 모습으로 모이자면 공동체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런 모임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여호와 니시.